안녕하세요. 일기쓰는 유튜버 비비입니다. 요번에 갈 거는 앗지리의 금고실이라는 바알 피라미드 지도인데요. 지도 등급이 10이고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 희귀 등급이 3440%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발견한 아이템이 26%가 타락이라고 하네요. 한번 돌아볼게요. 죽는 거 아니야 근데? 상자에서 좋은 거 나온다고 적혀 있었으니까 상자를 다 까볼게요. 오호. 아, 여기 혹시 몹은 없고 그냥, 아, 몹은 있겠다. 아까 26%라고 했으니까. 상자가 엄청 많네요. 일단 다 열어보죠. 상자 바로 여는 거 아니야? 아, 그냥 여기 타락 아이템이 나오네요. 그냥 이런 식으로. 몹이 없을 수도 있겠다. 일단 먹어볼게요. 계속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참 희한하네. 이런 것도 있구나. 항상 상자를 안 열고 다니다 이거 연락하니까 좀 어색하네요. 그러네. 오! 지도 한개 떴네요. 일단 이거 다시 채워보네. 이거 똑같은 지도네요. 이거는. 하나 바꿔버리고. 이제 이거 몬스터 말고 더 있는 것 같은데? 누르고 있어. 그러니까. 만화가 차야지 이거를 쓸 텐데. 저항은 높지만은 이동 속도가 안 붙었죠? 거기다 타락템이다 보니까 더 이상 붙지도 않을 테고. 와, 또 있어. 액자 같은 것도 나오려나? 이 공속이 16% 붙어 있어서 일단 한번 놔둬볼게요. 이거는 한번 맑아서 중간에 한번 좀 쉬고 와야겠죠? 계속 먹으려면.
아쉬운 게 경험치가 없어. 이쁘니? 꽤 나쁘지 않죠? 이런 거는? 왜 그렇지? 이제 마지막에 뭐야 이거는? 저 웃기다 진짜. 액자 같은 것도 좀 넣으면 안 되는가? 근데 이양 방송 되는데? 이랑 녹화하고 있는데 액자 좀 주면 안 되겠니? 자, 이제 드디어 이걸 열게요. 와우.